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은 우리가 어떤 사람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으로 얘기를 시작하려고 그럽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을 이렇게 마음에 그리고 소개를 해준다고 할 때, 아, 그 사람은 이런 분이고 이런 분이고 이런 분이셔, 이렇게 설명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한번 어떤 좋은 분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이분은 사랑이 많으시고, 이분은 또 인자하시고, 또 마음이 넓으시고, 또 바빠도 나를 도와주시고, 키도 크고, 목소리는 어떻고, 이렇게 설명을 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이제 그리고 지금은 어떤 일을 하시는 그런 분이다, 이렇게 소개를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그것은 우리가 아는, 우리가 아는 하나님을 남에게 소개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성경에 보면 성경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라고 가르쳐 준 것 외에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하신 것 외에는 알 수가 없는데, 그 계시는 어떻게 돼 있는가 하면 성경에 말씀하신 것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은 이런 분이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하나님의 속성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전체를 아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부분만을 알고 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먼저 그 속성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인 것을 몇 가지를 들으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그래서 사람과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지요. 그 다음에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다. 나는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나는 거룩하다, 이렇게 스스로 말씀하신 거예요. 스스로 밝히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다 그러셨어요. 그래서 저스티스, 어, 정의가 이루어지는 하나님, 불의가 없으신 하나님이다 말씀하셨고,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셔서 우리의 죄를 늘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이제 그리고 또 하나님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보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시면서 하나님의 사랑 되심을 계속 여러 가지로 설명하죠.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 나누려는 하나님은 빛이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다. 여러분, 어떤 분을 이렇게 소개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지금 생각하면서 아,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인자하신 하나님, 이런 건 이렇게 이해가 잘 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빛이시다. 조금 이렇게 쉽게 다가오지 않는 일입니다. 아, 지난주에 이번 주에 조금 더 말씀드리겠다고 약속드렸던 그 삼 분이라는, 여러분 우리 도서관에 이제 곧 걸릴 겁니다. 이번 주 넘어서면 아마 작업하는 분들이 하면 다음 주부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삼 분이라고 하는 그런 그 토드라는 사람이 쓴 책이 있는데, 이분은 그 감리교 목사님입니다. 젊은 목사님이에요. 근데 이분이 이렇게 가다가 아이가 갑자기 많이 심하게 아파가지고 복막염이 되고 터지고 그러면서 이제 삼 분 동안 이 땅을 떠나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천국에 다녀왔어요. 이 아이가 이제 콜튼이라는 아이인데, 콜튼이라는 아이가 세 살짜리 아이가 천국에 가서 여러 가지를 이제 하고 왔어요. 그러니까 시간의 흐름이 여기에 삼 분과 거기에 삼 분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콜튼이 그렇게 많이 보고 온 걸 보면 좀 다른 것 같아요. 어쨌든 이 땅에서는 삼 분 동안 갔다 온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가보니까 그 책에 보시면 더 재밌는 내용들이 많이 있겠지만, 이제 오늘 말씀 나누려는 빛에 관해서 보면 이 가봤더니 아주 환하더라는 거예요. 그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이죠. 그런데 사람들마다 다 이렇게 머리 위에 이렇게 빛이 하나씩 다 있더래요. 그 사람들이 다 있는데 빛이 다 하나씩 다 달려 있다는 거죠. 그 이 말을 어떤 분하고 말씀 나누다가 그분이 그러시더군요. 그 여러분 캐톨릭 성화에 보면 성인들의 뒤에는 늘 이렇게 그 달, 달그름 같이 이렇게 동그란 머리 뒤에 이렇게 그 환한 빛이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후광이 늘 있습니다. 그 캐톨릭에서는 그 그림에 보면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말씀하시면서 아, 그렇게 연상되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아, 그것도 일리가 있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이 콜튼이라는 아이가 천국에 가서 보니까 천국에 있는 모든 사람은 머리 위에 이렇게 환하더라는 거예요. 빛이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와 똑같은 말을 한 사람이 아이가 있는데, 해나라고 하는 아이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콜로라도에 있는 교회 목사님의 딸인데 집에 오면서 엄마 엄마 어떤 사람의 머리 위에는 빛이 있고 왜 어떤 사람의 머리 위에는 빛이 없어요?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집에 가면서 물어봤다잖아요. 그러니까 이 땅에 교회 나온 성도들 가운데 빛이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있고 빛이 있지 아니하는 거짓 양, 염소 같은 사람들이 섞여 있다는 거죠. 그건 우리도 그렇게 체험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그런 그 실제적인 얘기가 이 빛이 있었다.
그건 이해가 되죠? 이렇게 빛이 난다, 사람이. 여러분, 광채가 나는 사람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어떤 사람을 만나면 눈이 반짝반짝반짝하고, 그 두 가지죠. 눈 반짝반짝하는 게 막 세상 사리에 밝아가지고 막 반짝반짝하는 사람도 있고, 여러분 그런 건 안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런 거 그렇게 쫓아다니지 않아도 하나님이 다 주시거든요. 어, 또 어떤 사람은 정의와 또 의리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눈에 빛이 반짝반짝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정말 바른 길을 걸으려는, 우리도 그걸 흐리멍텅하게 이렇게 동태눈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소명을 이루려는 목적을 향해 달려가면 나도 모르게 상황에 관계없이 동태 눈깔이 갑자기 맑아지면서 환한 빛이 나게 돼 있는 거죠. 왜냐하면 비전이 있으니까. 그거를 따라가니까. 그게 없으면 빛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초점이 없으니까요. 여러분, 노안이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여러분 뭐 많이 있으시고, 어떤 분은 끝까지 고집 부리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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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는 분도 있는 줄 압니다. 이거 <laughs> 해보실 만해요. 눈은 눈 운동하면 눈이 안 나빠진답니다. 우리 여기 도서관에 책이 있어요. 한번 보세요. 눈은 눈 운동하는 법이 있습니다. 그럼 노안은 다 눈 다 좋아진다 그래요. 그런데 이 자꾸 자꾸 이렇게 눈이 맑아지지 않고 그럴 때에 바른 생각, 왜냐면 초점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근육이 약해지는 거라 그러거든요. 양쪽에 있는 붙잡고 있는 근육들이 약해지는 거랍니다. 그래서 이 초점을 가지면, 정확하게 초점을 가지고 물건을 보기 시작하면 눈이 제 형상을, 제 기능을 찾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서도 바른 초점을 가지고 살아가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향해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면 그 눈이 빛날 수밖에 없고 마음의 영이 빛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빛이신 하나님, 사도 요한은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일 장 오 절에 하나님은 빛이시다라고 말씀했습니다. 특이하게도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처음으로 만든 게 뭡니까? 처음으로 만드신 게 빛을 만드셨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빛이 있으라 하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창세기 일 장 삼 절 사 절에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참 특이하죠. 그 많은 건 만들 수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먼저 만드신 게 빛이다라는 말씀이에요. 또 이제 그, 어, 그 빛을 보시고서 하나님이 좋았더라. 이제 빛 되신 하나님을 우리가 점점 가까이 가는 거예요. 빛, 빛 되신 하나님께서 빛을 만드시고 좋았더라. 그걸 첫, 처음으로 만들었다 그거예요. 다윗은 이십칠 편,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에서 여호와는 나의 빛입니다 라고 말씀했다 그러거든요. 여호와는 나의 빛입니다.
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말씀 대신 빛 대신 하나님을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평소에 빛 대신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보지 아, 그럴 기회가 잘 없었던 것 같죠. 빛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빛이신데 그 빛이 얼마나 밝을까? 성경에 그 발, 얼마나 밝은지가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육 절에 보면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 우리가 가까이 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가까이 갈 수 없어요. 인간의 육신으로는 가까이 갈 수 없는 그런 빛에 거하시는 아, 그런 분. 어떤 사람도 보지 못했고 또 볼 수 없느니. 여러분, 태양도요, 우리가 음, 조금 흐린 날은 조금 볼만한데 쨍쨍한 날은 태양을 한 오 분 정도만 보고 있으면 아마 눈을 시력을 잃어버릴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태양을 만드신 분이시잖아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빛이 있는 거죠. 그 우리 눈으로 감히 바라볼 수 없는 빛이 그 하나님에게로부터 나오는 거죠. 그래서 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에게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 하나님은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신다라고 디모데전서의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제 그리스도인들을 붙잡으려고 성전 수비대를 이끌고 예루살렘 성에서부터 다메섹까지 이제 원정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는 정오였다 그렇게 말합니다. 정오는 어떤 때입니까? 날의 빛, 낮이 빛이 쨍쨍할 때 아닙니까? 그런데 그때 갑자기 밝은 빛으로 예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그가 눈을 멀게 됩니다. 며칠 동안요? 삼 일 동안 눈을 멀었어요. 삼 일 이후에 눈을 뜨게 됐는데 아나니아라는 선지자가 안수하여 기도할 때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지면서 눈을 뜨게 됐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가끔 후레쉬 같은 거 보면 너무 가까이서 사진 찍으면 눈이 멍해가지고 한 몇 분 동안 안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얼마나 밝은 빛을 봤으면 눈앞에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삼 일 동안. 그 삼 일도 삼 일에서 끝날 것이었는지 아니면 이 삼 일이 끝, 삼 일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아나니아가 안수하지 않았으면 평생 눈 멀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아나니아의 안수에 의해서 그가 다시 볼 수 있게 되었던 거죠. 그렇게 강한 빛에 있는 분이, 강한 빛이신 분이 예수님이셨다. 곧 예수님 하나님이셨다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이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에 보면 거기에는 이제 우리가 이 땅을 떠난 후에 살아서 갈지 죽어서 갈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죽은 다음에 부활을 할지 아니면 살은 채로 우리가 올림을 받을지 그건 알 수가 없죠. 그렇지만 그, 그 가게 될 새하늘과 새 땅에 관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보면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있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그래서 거기는 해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가 없다. 그렇죠? 해나 달이 찾아볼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 밖에 햇빛에 나갔는데 촛불 같은 거 하나 켜놨다, 후라시 하나 켜놨다, 뭐가 보입니까? 아무것도 보이지 않죠. 그 후라시불 안 보이잖아요. 그렇죠? 워낙 햇빛이 강하니까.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그 빛이 워낙 환해서, 예수님이 워낙 환해서 거기에는 해와 달이 비침이 쓸데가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십이 장 오 절에도 다시 밤이 없겠고, 이제 밤이 없어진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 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이 성도들의 머리 위에 빛이 이렇게 있다고 아이들이 그렇게 세 살짜리 아이들이 천국에 갔다 온 아이들이 그러는데, 이, 이 빛은 그 모세가 하나님을 독대하고 만나서 그 시내산에 올라가서 만나고 내려왔어요. 그때 보니까 얼굴이 빛이 너무나 많이 나가지고 얼굴 광채를 수건으로 감쌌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온 모세가 그 광선을 받아서 그렇게 환해졌을 정도였기 때문에 얼마나 밝다는 것을 우리는 상상을 해볼, 이렇게 상상 정도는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하나님이 이렇게 밝은 빛이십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어떠하겠습니까? 예수님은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이 생명은 뭐냐면 그 예수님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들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보면 세상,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그랬잖아요. 나를 따르는 자는, 나는 세상의 빛인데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세상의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그래서 빛을 얻는 거죠. 그래서 빛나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빛을 얻은 사람들이 되는 거죠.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에는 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다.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는데 나를 믿는 자가 어둠에 거하지 않도록 세상에 오셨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예수님은 빛으로 세상에 오셨어요. 우리가 교제하는 분은 빛이신 하나님, 빛이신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교제하면 우리는 빛 안에 있게 되는 거지요. 그러면 빛 안에서 죄를 멀리하고 죄를 용서받아 하나님의 뜻 안에 걷게 되는 것입니다. 이를 빛 가운데 걷는 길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소아시아의 이 오늘 그 요한일서를 요한이 써서 보내게 됐는데 그 교회들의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주님과 교제한다고 하면서 벌써 소아시아 교회가 세워진 지 오래됐거든요. 그런데 이 오랫동안 예수님을 몇십 년을 믿어왔는데 그렇게 자기들은 주님의 제자라고 말하면서 또 교회에 나오면서도 그들은 삶에서 세상을 따르는 이중적인 믿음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겉으로 보면 다 외면적으로는 그리스도인인데 내면적으로는 세상을 따르는 세상의 사탄의 자식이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참 아주 어려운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제 사도 요한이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런 어두움에 행하는 사람들을 보고서 세 가지 정도로 생각을 합니다. 먼저 그리스도 없는 생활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 같지만 그리스도는 그 안에 있지 아니하는 생활, 내 생각대로 살아가는 생활을 말을 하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는 그리스도를 떠난 인생의 무지함입니다. 그리스도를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그리고 또 세 번째로는 그리스도 없는 생의 부도덕성입니다. 그리스도가 마음에 있다면 그렇게 부도덕할 수 없지만 그냥 교회 생활은 하지만 그러나 그 마음속에 그리스도가 없기 때문에 삶의 부도덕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바로 어두움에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런 사람들은 교회에 오랫동안 교회 생활은 하겠지만 성령의 열매는 맺지 못합니다. 여러분, 교회에 이렇게 우리가 오랫동안 생활하다 보면 어떤 사람은 수십 년을 예수님을 믿었는데 성령의 열매가 정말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도 가만히 보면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믿었어요. 수십 년 믿었어요. 어쩌면 뭐 몇십 년, 백 년 가까이 믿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성령의 열매가 없어요. 왜 그렇죠? 진정으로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일까? 그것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 심판이 이루어질 때는 교회 안에서부터 먼저 이루어진다 그러잖아요. 성경에 보면. 나중에 판단이 이루어질 때 교회 안에서부터 심판이 쫙 밖으로 퍼져가는 거예요. 교회 안에 있는 우리들에게 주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 빛이 없는 사람이 제가 될 수도 있고 여러분 중에 한 명이 될 수도 있는 것이에요. 이제 음, 이렇게 그 세상에, 세상의 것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쩌면 세상에서는 좀 출세하고 세상적으로는 좀 더 나은 삶을 살아갈는지도 몰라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사람들은 아, 직분도 받고 또 어쩔 때는 교회에서 많은 재력 때문에 인정도 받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아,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는 상급을 받지 못합니다. 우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길 가운데, 빛 가운데 지나가는 우리들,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은 우리를 불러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세상의 빛이다.
저와 여러분은 세상에 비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너희 빛이 사람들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다시 한번 보죠. 우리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무슨 말씀이에요? 우리가 빛된 삶을 살아가면 세상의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그 말이에요. 저 사람 하나님 믿는 사람인데 정말 하나님 믿는 사람 같이 살아가는구나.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 속에 우리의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으로 세상에 드러나야 되고 그 드러난 삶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영광을 받게 되는 것이죠. 주님의 제자된 우리들이 그러나 원래부터 세상에 비쳤던 건 아닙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여러 곳에서 우리는 어두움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어둠의 자식들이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우리는 어둠이었다고 말합니다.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주님 안에서 빛이 된 거예요. 데살로니가 오 장 사, 오 절에 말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전에는 어둠에 있었어요. 그러나 이제는 주님을 받아들임으로부터 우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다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여기까지는 잘 아시죠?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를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합니다. 어두운 데 있는 사람들을 불러내서 밝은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일을 이렇게 선, 그의 덕을 선포하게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어둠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이 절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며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의 제자된 여러분, 주님과 교제한다고 하면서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어둠에 행하는 것은 거짓말하는 것이요 진리를 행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오늘 본문 말씀에 말씀합니다. 여러분은 주님과 함께 하십니까? 그리고 여러분은 빛 가운데 거하고 계십니까?
이천구 년 일월 이십일, 아, 불과 몇 년 전이죠. 용산의 재개발 지역 철거 중에 있었던 일입니다. 농성자 다섯 명과 경찰관 한 명이 아, 현장에서 사망했습니다. 얼마나 싸움이 격렬했으면 농성자 다섯 명이 어, 맞아서 죽었겠습니까? 경찰관도 거기에서 한 명이 어, 그 싸움 중에 죽었습니다. 농성자 중에 <clears throat> 이걸 갖다가 한국에서 그때는 용산 참사라 그랬답니다. 용산 참사. 참사지요. 한 나라 안에 그 자유민주국가에서 여섯 명이 한 대낮에 죽음을 당했으니까요. 농성자 중에 이상민 씨라는 분이 있는데 칠십일 세십니다. 이분이 십오 년째 그 동네에 살면서 그 동네 교회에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뭐 집사님이셨겠죠. 그렇죠? 오랫동안 칠십일 세시고. <clears throat> 근데 여기에 재개발 사업의 조합장이 이제 계신데, 용산지구의 재개발지구 조합장이 그 교회의 원로 장로님이셨습니다. 이 싸움은 주로 여기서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하면, 어, 이 재개발 조합원들은 누군가 하면 그 주택 소유주입니다. 주택 소유주와 또 그 주택을 그 임, 부탁해가지고 개발한 후에 이익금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주택 소유주와, 그리고 주택 소유주는 빨리 이게 허물어지고 새로운 집들이 들어서기를 원하고, 거기 살던 세입자들은 이제 그게 저렴한 가격으로 있었잖아요. 아직 달동네 같은 그런 낮은 동네니까. 그런 그 세입자들은 이제 나갈 때 이렇게 일, 일부 그 보상금을 주는가 봅니다. 그 들었던 뭐 월세든지 뭐 전세든지 원금을 주고, 그리고 나라에서 보상금을 주는가 봅니다. 그런데 아, 이 집을 가지고 있던 조합장, 그 교회 원로 장로님이 조합장이셨어요. 그래서 아, 그들이 이제 아, 그, 그, 그러니까 그 교회 안에 두 종류가 있었대요. 조합원들과 세입자들. 그래서 이렇게 예배를 몇 년을 드렸답니다. 한쪽에서는 몰아내려고 그러고, 한 교회 식구인데. 그러다가 그 죽은 돌아가신 분이 이상민 씨는 그렇게 해서 생명을 잃게 되었습니다. 모자란 보상, 턱없이 모자란 보상금을 받고 쫓겨나야 되는 세입자들이 좀 더 많은 보상금을 받기 위하여 농성을 했고, 그리고 그들을 쫓아내기 위해서 무력과 폭력을 동원했던 그 집 주인들의 그런 무력 싸움으로 말미암아 이런 일들이 발생했습니다. 참 우스운 것은 칠십일 세 되신 이상민 씨가, 이상민 집사님의 그 교회 식구인데 돌아가셨잖아요. 그분 위로 예배도 드리지를 못했습니다. 그 교회에서. 이 조합장 장로님이 원로 장로님이셔서 목사님이 그걸 드리는 거를 못하도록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한 교회 안에서도 돈 문제만 걸리면 생명을 내어 던지는, 상대방의 생명을 해치는, 그러면서도 우리는 빛 안에 거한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까? 과연 우리 삶의 그런 어떤 중심은 무엇에 있는 것입니까? 세상에서 좀 더 많은 재물을 누리고 가지고 사는 게 우리의 삶의 목적입니까? 아니면 정말 하나님을 내 생명처럼 따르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입니까? 이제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되겠습니다. 환경을 탓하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오직 주의 말씀대로 따르십시오. 인생이 그리 길지 않습니다. 빛 가운데 인내로 주의 길을 걸어가십시오. 그 길을 다 마친 후에는 충성된 제자들에게는 반드시 영광과 명예와 존귀가 뒤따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주님의 충성된 제자들로 큰 영광과 존귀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빛 가운데 걸어가고 있습니까? 우리 자신을 되돌아봅니다. 주님, 우리 자신을 되돌아봅니다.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주여, 우리를 도우소서, 돌아서게 하소서, 새로운 삶으로, 거듭난 삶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우리를 빛으로 부르신 주님 안으로 들어가며 빛된 삶을 살기를 소원하는 주의 백성들 위해, 또한 사랑하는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또 사랑하는 이 땅 미국 땅과 또한 전 세계 방방곡곡에 전쟁과 질병과 폭력과 여러 가지 악습으로 고통당하는 많은 백성들과 또한 생활에는 잘 산다고 하지만 그렇지만 문화도 앞섰다고 하지만 주님을 멀리 떠나 살아가는 어리석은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